네, 정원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스톱은 이렇게 빠른 박자로 이렇게 놓으면 되고, 대부분 선수들이 뭐 찔러주던지 스톱을 이렇게 하는데, 정원은 여기서 스톱이 아니라 최대한 왼쪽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일, 이쪽으로 몸이 먼저 가서 최대한, 최대한 이, 왼쪽으로 공을 빠지게, 이렇게 너무 길게 가게, 길게 가면 따라가서 강하게 걸 수 있기 때문에 길게 주는 거는 이미 많은 선수들이 하고 있고요. 길게 주는 게 아니라 또 짧게 놓는 게 아니라 완전 사이드로 빠지게 이렇게 옆으로 흘려주는 겁니다. 흘려주고 붙어 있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흘려줬기 때문에 상대가 여기서 강하게 칠 수가 없어요. 그럼 짧게 올리기 때문에 붙어 있으셔도 붙어 있다가 빠른 박자로, 예, 빠른 박자로 하면 이게 일반 볼 촛불로 하는 것보다 그냥 따닥 되기 때문에 어, 더 쉽습니다. 그리고 이게 낮게 안 보내도 높게 가도 되기 때문에 더 안전하고 이미 상대 자세는 흐트러져 있기 때문에 찬스가 옵니다. 차!